국내 삼 대 실명질환 중 하나인 녹내장. 발병 후엔 완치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조기 발견이 최선입니다.
옆에 조금 많이 보여야 되는데 옆, 이, 이, 이 각도가 아무래도 좁아지고 하니까 뭐 조금 운전할 때 돌발 변수도 생기고.
녹내장은 눈에서 뇌로 시각 정보를 전달하는 시신경이 손상되는 건데요. 터널 속에 들어간 것처럼 시야가 좁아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 결과가 나중에 안 좋아지실 때 체조가 어떻게 되는지를 몰랐다가 의사한테 이제 시력을 완전 상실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난 뒤에는 아, 이거 큰일 났다.
내 시각이 없어지면 어떻게 되나 두려움도 왔었고, 음, 많이 눈 때문에도 좀 많이 힘들었죠, 마음이.
방치하면 시력까지 잃을 수 있는 녹내장. 알아차리기 어렵기 때문에 정기적인 안과 검진이 필요합니다.
조기에 진단해서 녹내장입니다라고 경고 사인을 줬을 때 빨리 그 치료를 했어야지, 뭐 마냥 괜찮다 괜찮다 놔두면은 결국은 나중에는 고칠 수 없는 병까지, 병으로까지 간다는 거죠.
시력을 위협하는 녹내장, 조기 진단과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지속적인 관리와 적절한 수술로 시력의 손상을 막는 안과 전문의 노세현 원장. 조기 진단과 안압 유지로 녹내장 진행을 늦추는 안과 전문의 서홍융 원장. 육십구 세인 김광무 씨는 가스를 제조하고 공급하는 일에 종사하는데요. 최근 물체가 뿌옇게 보이고 불편해졌습니다.
한 이십 년 정도 전에 그 부산의 그 모, 모 대학병원에서 그 신체 검사를 받으면서 종합검진을 받으면서 이게 뭐 좀 안압이 좀 높다. 그래서 뭐 약을 좀 뭐 그 넣어라 이리 하고 했는데 조금만 조금 등한시하고
처음 고안압의 진단을 받았을 땐 크게 불편하진 않았습니다. 글을 읽고 서류 업무를 보는 등 일상생활에 문제가 없었죠. 그래서 정기 검진을 받는 시력 관리엔 조금 소홀했는데요. 요즘 부쩍 눈이 나빠졌습니다. 사물이 흐리게 보이고 시야가 좁아졌죠. 특히 운전할 때 어려움을 겪습니다.
옆에 조금 많이 보여야 되는데 옆, 이, 이, 이 각도가 아무래도 좁아지고 하니까 뭐 조금 운전할 때 돌발 변수도 생기고 좀 그런 게 많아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뭐 주차를 할 때 이리 보면은 옆을, 옆까지를 잘 못 보고 음, 뭐 그런, 그런 경향이 있어요.
시야가 좁아져 주변 사물을 잘 보지 못해 작은 접촉사고를 내기도 했습니다.
어디요? 아, 여기 그, 그 흔적 있네, 여기.
계속 방치하면 안전까지 위험한 상황이었죠.
아, 여기도. 아, 그렇네요.
결국 오른쪽 눈에 백내장과 녹내장 수술을 받았습니다. 오늘은 왼쪽 눈을 수술할 차례인데요. 안압은 안구 내부의 일정한 압력으로 녹내장 진단과 치료에 중요한 지표가 됩니다. 정상 안압은 십에서 이십일 밀리미터 머큐리입니다. 왼쪽 눈의 안압은 이십육 밀리미터 머큐리로 고안압입니다.
눈이 잘 안 보인다 하고 왔거든요.
그, 그렇죠. 예.
그게 백내장 증상이라고. 그래서 또 보니까 안압이 높아가지고 시야 검사도 해보고 여러 가지 검사를 해보니까 녹내장도 상당히 깊어져 있는 상태라. 그래서 백내장도 백내장이지만은 시력이 백내장 교정을 해도 영 점 오밖에 안 나와요. 어, 그래서 백내장하고 녹내장하고 같이 수술을 하겠다.
백내장이 있으면 물체가 흐리게 보이는데요. 눈의 렌즈라고 할 수 있는 수정체가 노화 등으로 혼탁해졌기 때문입니다. 녹내장은 안구의 형태를 유지하는 눈의 압력이 높아지는 건데요. 방수의 배출이 잘 안 돼 안압이 상승하고 시신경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
급성 폐쇄각 녹내장은 굉장히 아프고 속이 메시껍고 눈알이 튀어나올 것 같고 머리도 아프고 또 백열등을 보면 뭐 주변에 무지개 환이 생기고 뭐 이런 증상이 뚜렷하게 나타나는데, 이제 그 개방각 녹내장, 정상안압 녹내장 이런 것들은 전혀 뭐 아프지도 않고 보는데도 이상이 없고, 이제 그야말로 그 시야가 그 굉장히 그 좁아졌을 때만 자꾸 사람이 뭐 어디 부딪히고 넘어지고 이럴 때 이제 알아내는, 저 알게 되는 그런 질환이거든요. 그래서 녹내장은 그 백내장하고 달리 검사를 안 하면 모릅니다. 예.
개방각 녹내장은 만성적으로 서서히 시신경이 손상되기 때문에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시야가 좁아지고 증상을 느낀다면 이미 녹내장이 진행된 상태죠. 그래서 주로 노화가 시작되는 사십 대부터 정기적인 안과 검진이 필요합니다. 녹내장의 진행 정도를 확인하기 위해 시야 검사를 진행합니다. 검사 결과 우안은 삼십칠 퍼센트, 좌안은 팔십 퍼센트의 시야가 남아 있습니다.
추가적인 손상을 막기 위해선 안압 관리가 중요한데요. 이를 위한 수술을 진행합니다. 먼저 백내장 수술을 진행합니다. 눈에 작은 절개창을 내 혼탁해져 있는 수정체를 초음파로 제거합니다. 그리고 빈 수정체 낭에 인공 수정체를 삽입합니다. 렌즈의 역할을 하는 수정체가 맑아져 뿌옇게 보이는 증상이 없어질 겁니다. 이어서 안압을 낮추기 위한 섬유주 절제술을 시행합니다. 방수 유출 통로인 섬유주를 일부분 제거해 결막 아래로 길을 만들어 방수를 직접 유출시키는 방식입니다.
일 분입니다.
녹내장 수술의 실패 원인이 그 창구가 자꾸 이렇게 close 되는 거예요. 아물어지는 건데 그걸 이제 방해하기 위해서 그 mitomycin C라는 섬유화 세포가 성장하는 걸 증식하는 걸 억제하는 약.
약물을 통해 수술 부위가 아무는 정도를 적절히 유지합니다. 그리고 섬유주에 구멍을 만들고 홍채가 구멍에 끼지 않도록 일부 절개합니다. 이제 머리카락보다 가느다란 실을 이용해 봉합하면 수술은 끝납니다. 경과 관찰을 통해 안압을 잘 유지할 겁니다. 오십구 세인 이성호 씨는 원발성 개방각 녹내장 환자입니다.
사,
시야 손상이 급격히 진행돼 섬유주
이,
지금은요?
절제술을 했습니다.
삼.
지금?
한 이, 삼 일 동안에는 시력 차이가 많이 나니까 좀 불편했는데 지금은 뭐 생활은 전혀 불편한 게 별로 없습니다.
처음엔 충혈과 눈곱이 많이 끼는 증상으로 병원에 왔는데요. 뜻밖의 녹내장 진단을 받았습니다.
감지 마시고 한 번 더 찍을게요.
말씀으로 녹내장 약을 오랜 기간 동안 여타 보면은 망막에 손상이 와서 눈에 충혈이 오는가 봐요. 그래서 제가 충혈이 백내장 수술하고 난 뒤에 충혈이 굉장히 많이 와가지고 바깥에 다니기도 좀 힘이 들고 사람들 만나기도 이 눈에 충혈된 상태를 보이면서 생활하기가 불편했기 때문에 그런 걸 이제 호소를 했어요.
안압은 같은 수치여도 개인차가 있습니다. 이성호 씨의 우안의 안압은 십이 밀리미터 머큐리고요. 좌안의 안압은 십팔 밀리미터 머큐리로 조금 높지만 시신경 손상은 없습니다.
저번에도 십팔 나오는데 알파간 그 하루에 세 번 계속 넣으면 되겠습니까?
그런 시야가 괜찮은가?
그거는 그 괜찮으니까. 예.
괜찮잖아요.
시약은 뭐 그게 예, 예.
시야가 정상이잖아.
이성호 씨의 시야는 우안 육십사 퍼센트, 좌안 구십팔 퍼센트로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근데 내가 몇 번 꼬셨거든. 눈을 뻘겋게 해가지고 눈을 못 떠요. 못 뜨는 거를 수술하자 수술하자 몇 번을 꼬시도 할라다가 안 하고 할라다가 안 하고 하고 나야 얼마나 좋은지 몰라. 약 안 쓴단 말이에요, 그쪽에.
약을 싸 쓰다가 도저히 이제 안 되는 경우에 마지막 수단으로 하는 것이 수술이다 하고 저는 그렇게 들었어요. 이 원장님 만나기 전에는. 그래서 수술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고 어떻게 약으로 더 해보면 어떻겠냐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눈에 충혈이 이제 자꾸 너무 와가지고 사회생활이 너무 힘들어지니까
오른쪽 녹내장의 경우 시신경이 손상돼 시신경 유두 부분이 하얗게 커졌습니다. 적절한 시기에 치료를 하지 않으면 시신경 유두가 함몰되면서 시야 장애가 발생할 수 있죠.
저녁 때 집에 가가지고 안약 엮고 자고 잘 때 여야 되는데 솔직히 뭐 남자들 술 한잔 먹고 집에 들어가면 그냥 자버리고 안 엮고 또 아침에 늦게 일어나고 급하게 나오다 보면 못 엮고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안 한다는 것만 하더라도 안, 안약을 안 엮는다는 것만 하더라도 행복한 거죠. 근데 이제 이 계속 가면은 좋은데 또 원장님이 어떤 변화가 있을 때는 또 다른 처방을 해주신다 하니까 저는 원장님 믿고 그냥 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예, 예, 예.
거의 없어요. 거의 없을 거예요.
사십 대 이상의 국민 사 점 오 퍼센트가 앓고 있지만 자신이 녹내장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는 환자는 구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정기 검진을 통해 조기 발견과 적절한 치료가 필요합니다.
아, 그 결막이 건강할 때 수술을 하게 되면은 꽤 오래 안압이 유지가 저 낮게 되고, 수술 자체가 아주 안전한 수술 방법이 최근에 이제 개발이 되고 많이 소개가 됐거든요. 그, 그 수술을 하게 되면 이 년, 삼 년이고 항상 안압이 일정하게 유지가 됩니다.
송만봉 씨는 거짓 비늘 증후군이 동반된 녹내장 환자입니다. 타 병원에서 수술을 했었는데요. 안압이 높아 서홍융 원장에게 우안 재수술을 받았습니다. 거짓 비늘 증후군은 강한 자외선이나 노화로 수정체가 생선 비늘처럼 벗겨지는 건데요. 이것이 홍채에 쌓이면 방수가 흐르는 길을 좁게 만들고 안압이 높아집니다.
삼십, 삼십팔 나오셨네요.
어, 삼십팔. 어제 사십, 아래는 사십오.
엄청 높네요.
어. 그러나 이 수술 안 하면 이게 안, 안 되더라고요.
고안압의 경우 두통과 어지럼증의 증상이 동반되기도 합니다. 거짓 비늘 증후군은 독한 녹내장으로 불리기 때문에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하고 삼십팔.
요거로는 사, 여기 삼십팔.
밝은 가운데 탁하게 보이니까 이게 이제 내한테는 병이라. 그러니까 이게 안압이 낮으면은 탁한 게 덜하거든요. 집 바로 비치는 그 눈이 부시고, 요거는 이제 색깔이 있으니까 색깔이 이 짙잖아요. 짙으니까 요 더 덜하지.
심한 눈부심으로 밤에도 선글라스를 껴야 합니다.
그렇죠. 이게 밤에 쓰기.
한 삼십 이상, 사십 이상 아주 고안압으로 올라가는 사람들은 우리가 음, 달무리 현상이 일어납니다. 그 안압이 높아지게 되면서 각막 곡률이 바뀌면서 불빛에 무지개빛이 보이고 굉장히 눈부심이 심하고,
수술한 눈은 십 밀리미터 머큐리 이하로 안압이 유지되면 좋은데요. 송만봉 씨의 수술한 오른쪽 안압은 오 밀리미터 머큐리고요.
오른쪽 안압이 한 오, 사, 오 정도 됩니다.
오늘 수술할 왼쪽의 안압은 사십일 밀리미터 머큐리로 고안압입니다.
이제 선생님이 앓고 계신 녹내장 이름이 거짓 비늘 증후군이거든요.
거짓 비늘 정
예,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어, 하얀 색깔 털 같은 게 여기 달려 있어요.
털.
이제 흰자위와 까만 창 사이에 있는 우각이라고 하는 곳에 섬유주로 물이 빠져나가는 길을 이런 물질들이 자꾸 막아요.
좌안의 시야가 구십이 퍼센트에서 육십구 퍼센트로 급격히 나빠졌습니다.
그러니까 거짓 비늘 녹내장 같은 경우에는 초기 때는 사실은 안압이 그렇게 막 스파이크처럼 오르거나 진행이 빨리 되거나 이런 게 없다가 이제 잘 지켜보던 환자가 어느 순간 컨트롤이 안 됩니다. 이제 약도 안 듣고 레이저를 해도 안 되고 이럴 때는 빨리 수술을 해줘가지고 이 진행이 굉장히 급격하게 되는 거를 우선은 막아야 됩니다.
더 이상의 시야 결손을 막기 위해 섬유주 절제술을 진행합니다. 비늘처럼 벗겨진 수정체 조각 때문에 방수가 빠져나가는 섬유주가 좁아져 있는데요. 먼저 결막 아래로 방수가 지나갈 길을 만들기 위해 결막을 절개합니다.
일 분입니다.
섬유주와 홍채를 잘라 결막 아래의 방수를 직접 유출시켜 안압을 정상 범위로 낮출 겁니다.
수술이 잘 마무리됐습니다.
이제 뭐 활동할 수 있을 정도로 돼야죠. 활동. 지금 이래가 이제 활동을 못 하는 게고, 수술하기 전에는 활동 많이 못 했어요. 침침하고 깝깝하고 답답하고 밤이고 낮이고 조심 있게 걸어야 되고 조심 있게 생활해야 되고. 근데 수술하고도 이제 밝아지고 한 두 달 정도는 이제 관리를 잘했나, 관리를.
육십칠 세인 주현식 씨는 원발성 개방각 녹내장으로 눈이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건 잘 안 보여요.
하지만 수술 후 시력이 좋아졌죠.
이, 구, 사, 삼, 삼,
육. 지금은?
이, 칠.
지금요?
저 글이 잘 안 보였지. 흐리고. 음. 근데 수술하고 나서는 굉장히 선명하게 잘 보여요. 음.
한번 나빠진 시신경은 회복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안압 관리가 잘 되면 두통이 사라지고 시력이 어느 정도 좋아지기도 합니다.
생활하는 데서 그 삶에 의욕이 없었어요. 의욕이 없었는데 앞에 안 보이고 뭐냐 눈도 뭐 아, 그 통증이 있고 이러니까 머리까지도 아프고 이랬는데 수술하고 나서는 뭐나 뭐 기분이 재산 태어난 거, 세상에 태어난 기분이라 그만큼 모든 게 아니었으면 의욕적이고.
오 년 전 오른쪽 눈 수술은 타 병원에서 진행했고요. 한 달 전 서홍융 원장에게 왼쪽 눈 수술을 받았습니다. 오른쪽 안압은 팔 밀리미터 머큐리, 왼쪽은 육 밀리미터 머큐리로 안압이 잘 유지되고 있죠.
팔 정도 되네요. 육 정도 되네요. 조심. 여기가
수술 후에도 물주머니인 여과포가 만들어져 방수가 흘러가는 길이 잘 유지되어야 합니다.
이전의 고식적인 이 수술의 단점을 약간은 보여주는데요. Ring of steel이라 해가지고 이 방수 방향이 딱 여기에 한정적으로 못 나가는 그런 단점이 있었다면은, 최근에 하고 있는 수술들은 방수가 이 뒤쪽까지 충분히 넓게 벌어지도록 일부분만 봉긋하지 않고 아주 이렇게 널찍하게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좋습니다, 결과가.
수술을 통해 이젠 일정한 안압을 유지할 수 있게 됐습니다. 좋아진 시력과 함께 활동 범위도 넓어졌죠. 시야가 좁고 안 보일 땐 모든 행동을 조심하고 몸을 사려야 했는데요. 이젠 움직임 하나에도 자신감이 넘칩니다.
예, 어려웠지요. 어렵고 그때는 그 시야도 흐리고 차 가지고 나오기도 겁이 나고 그런데 수술하고 나서는 굉장히 편하고 좋았어요.
누구보다 눈의 소중함을 느끼고 있는 주현식 씨. 앞으로의 눈 관리에도 최선을 다할 겁니다.
권투로 얘기하면은 기절해 있는 세포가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아니면은 건강하게 살아있는 세포, 아니면은 아파 있는 세포. 그래서 병원 세포라는 말로도 쓰기도 하고, 기절해 있는 넉다운 세포, 뭐 hospitalized 뭐, 뭐 세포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부르는데, 그런 세포들이 안압이 떨어지고 눈에 대한 환경이 좋아지면서 그 기능이 일부 회복되는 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십 대 이상의 중장년층에게 흔하게 나타나는 노인성 안질환 녹내장. 사십오 세인 전우담 씨는 이 년 전 녹내장 검진차 병원을 내원했습니다. 덕분에 조기에 녹내장을 발견했죠.
빨리 그래도 발견해서 어차피 불치병이고 평생 관리해야 되는, 해야 되기 때문에 녹내장을 계속 저도 모르게 놔뒀다면 실명위기까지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은 빨리 발견된 게 저한테는 정말 큰 천운이라고 봅니다.
정기적인 검진과 안약으로 치료를 진행했었는데요. 안압 상승과 시야 결손이 진행돼 섬유주 절제술을 했습니다. 녹내장의 수술적 치료는 손상된 시신경을 복구하는 것은 아닙니다. 안압을 낮춰 시신경이 더 이상 손상되지 않도록 막는 것이죠. 왼쪽의 안압이 이십오 밀리미터 머큐리로 높게 나왔습니다. 마사지를 하고 다시 안압을 측정합니다. 십사 밀리미터 머큐리로 십일 밀리미터 머큐리가 낮아졌습니다.
요 수포가 요 요만큼밖에 안 올라와요.
예.
근데 이제 마사지를 살짝 해주면은 이 수포가 굉장히 불룩하게 올라오거든요.
예.
그래서 이 결막이라고 하는 거는 스펀지 같은 조직이라서 이제 앞으로는 어떤 작업을 할 거냐면은 마사지를 하루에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예. 예.
그래가지고 이 물 안에 만약에 이제 마사지를 했는데도 안압이 안 떨어진다 하면은 수술하는 게 막힌 거거든요.
예.
그러면은 바늘로 뚫는 니들링이라는 시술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은 그건 아니고 살짝만 눌려줘도 방수가 뒤로 잘 빠져나가요.
예.
그래서 매일 마사지를 하루에 다섯 번 정도씩 해줘서 이 빠져나가는 경로만 잘 펴주면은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예.
수술 전 좌안의 시야가 팔십사 퍼센트에서 칠십팔 퍼센트로 나빠졌습니다.
이 년 만에 지금 한 팔 퍼센트 정도 진행이 된 걸로 보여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원인이 뭘까를 살펴봤을 때 특히 왼쪽이 안압 조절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 오르락 내리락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녹내장 약물은 충분히 쓰고 있는 만큼 쓰고 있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이 젊은 나이시고 이럴 때는 빨리 수술을 해가지고 안압을 떨어뜨려 놓고 필요하면은 수술한 눈에다가 또 녹내장 약물을 더 넣어서라도 안압을 이제 충분히 떨어뜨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수술을 생각하게 됐습니다. 예를 들면 녹내장이 심한 쪽으로 아래쪽으로 해서 전호당 선생님은 아주 이제 격투기도 좋아하시고 녹내장 환자한테 굉장히 안 좋습니다.
대부분 수술 후 일정 기간이 지나야 안압이 안정됩니다. 따라서 수술 후 일, 이 개월까지는 일, 이 주의 간격으로 경과를 살펴야죠.
그래서 윗몸 이렇게 결국에는 녹내장이라는 거는 안압이 올라가서 생기는 질환이기도 하지만 그것 외에 시신경으로 가는 혈류량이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 혈류량을 뒷받침해 주는 거는 심장 기능 자체로서는 상당히 무리가 있기 때문에 우리 몸에 있는 단단한 여러 가지 근육들이 혈액을 다시 심장으로 리턴해 주는 힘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근력 운동을 많이 권장을 드립니다. 그래서 헬스장이라든가 근력을 잘 움직일 수 있는 거, 수영도 굉장히 좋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많이 권장을 해드립니다.
눈을 위해 일상생활에서의 관리도 중요한데요. 안압을 높일 수 있는 윗몸 일으키기와 역기를 드는 운동은 삼가는 게 좋습니다. 자전거, 달리기 등 유산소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면 눈과 몸 건강을 지킬 수 있을 겁니다.
어, 꼭 굳이 녹내장 관련되지 않더라도 제가 먹는 것 자체도 많이 문제가 있고, 그리고 녹내장하고 관련된 음식물 중에서 몸에 안 좋은 음식물이 참 많더라고요. 그것까지 같이 끓이면 몸과 눈도 같이 좋아지고, 그리고 운동을 통해서 제 체력을 다시 또 살리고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야죠. 그러면 제 눈과 몸과 마음이 다 건강해질 것 같습니다.
가족 중 녹내장 환자가 있거나 시력 교정술을 받았거나 심혈관 질환 병력이 있다면 사십 세 이전에도 일 년에 한 번씩 안과 검진을 받는 게 좋습니다. 초기에 발견해 적절한 치료로 녹내장에 대처하시길 바랍니다.
녹내장이라고 하면은 꼭 실명이라는 단어와 연관이 되어가지고 환자들이 나는 언젠가는 실명할 거야 라는 말을 하는데 대다수의 환자들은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녹내장은 실명하는 질환이 아니라 실명할 수도 있기 때문에 관리만 잘하면은 잘 유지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